아, 이게 정말 합성이라 그래야 되겠다. 아, 나왔나 보다. 잠깐. 아, 서, 서, 서현아, 미안하다. 야, 미안해. 야, 이거 사실 내가 그 연예인이 원하는 소원을 들어주고 내가 도장을 받는 거거든.
소원.
아, 혹시 소원이 간단하게 뭐 혹시 이렇게 할 수 있는 소원.
아, 간단하게?
어.
아, 오빠가 들어주실 수 있을 만한 그런 소원.
그렇지, 그렇지.
음, 요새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요.
어. 어.
누군가가 저를 업거나 목마를 태워서 음, 산책을 가고 싶어요.
어. 어. 어.
근데 <laughs>
그럼 뭐 얼마든지, 야, 그런 거는 뭐 얼마든지 할 수 있지. 자, 엎혀.
그럼 갑니다, 오빠.
하나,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야!
그렇지.
아, 우와!
자.
무겁죠?
아니, 괜찮은데?
<laughs>
야, 하나도 안 무거워.
우와!
야, 정말.
어, 완전 재밌어요.
야, 하나도 안 무거워. 야.
오빠 근데 좀 무거울 거, 약간 불편하신 느낌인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닌가요?
솜털 같아. 깜짝 놀랐어. 이렇게 가벼울 줄 몰랐다.
아, 진짜 웃겨.
어? 기가 막힌다. 어, 여기.
우와. 아, 오빠 커피 한 잔 마실까요?
야. 뭐라고? 잠깐만. 내가 사줄게.
아, 진짜. 오빠 괜찮으세요, 진짜?
커피. 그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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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laughs> 아, 지금 약간 좀 창피한 것 같긴 해요.
어, 그치, 너. 안녕하세요. 예, 예.
저 아이스 아메리카노요.
뭐 먹을래? 아이스 아메리카노. 예. 네. 잠깐만요. 아니야, 서현아. 죄송하긴 뭘.
<laughs> 너무 웃겨.
내가 고맙지?
이 계속 내리면, 아, 내리면 좀 그런가? 그죠?
그렇지. 자, 여기 있습니다.
아, 어떡해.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 오빠 근데 진짜 무거우실 것 같아요.
잠깐만요. 아니야, 괜찮아.
아니, <laughs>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진짜.
아, 이거 <laughs> 너무 민망해.
어, 뭐. 죽겠지? 네가 먹자 그랬잖아.
아, 대박.
자, 장난 아니야. 아, 안녕하세요.
어떡해.
예. 아유,
아,
야, 날이 이렇게 좋았니?
아,
기가 막히네.
어디다 할까요?
여기, 여기다 그냥 찍으면 되거든?
오빠 손바닥에. 아, 하나, 둘, 셋, 쫙!
응. 하나, 둘, 셋. 훅. 오케이!
와! 감사합니다, 오빠.
고맙다! 하나.
와우.
네. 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박보검 씨.
안녕하세요, 선생님.
너무 감사합니다.
아, 별 말씀을요. 보검 씨 되게 만나보고 싶었어요.
네, 저도 런닝맨 맨날 보면서 너무 저를 좋아해 주신다고 <laughs> 하셨구나.
그러니까요. 제가 몇 번 아니에요.
아, 아니, 제가 착각일 수도 있겠지만, 네.
보검 씨 얘기했는데 이렇게 만나뵙게 되네요.
네네. 그러니까요.
아, 진짜.
말이, 말의 힘이 대단한 것 같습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제가 감사합니다. 보검 씨, 제가 오늘 미션이에요.
아니에요. 네네. 네, 어떤 미션인가요?
이 저랑 띠동갑인 이제 연예인을 만나서 그분의 소원을 들어주는 거거든요.
네. 아, 네.
소원 하나를 들어주고 제가 도장, 도장을 받아야 되는데 혹시 보검 씨 지금 시간 되시면은 제가 소원 하나 들어드릴게요.
네.
도장 한 번만 찍어주시면 안 돼요?
지금요?
네. 혹시 어디 계시는 데 있으면 제가 그쪽으로 가도 되는데.
아니에요. 제가 그쪽으로 가겠습니다. 아니에요. 제가 그쪽으로 가겠습니다.
진, 진짜요?
네. 네.
어디 계세요? 혹시
네, 여기 독립문 쪽이에요.
어디요?
독립문 쪽이요.
운명인가 봐요. 저 그 근처에 있어요. 저 종로예요, 여기. 운명이에요, 보검 씨 이거는.
저도 종로에서 오늘 화보 촬영합니다.
아, 진짜요?
네.
이건 운명이야. 이건 운명이야. 보검 씨.
네.
아, 지금 독립문 쪽으로 넘어가셨어요?
네, 어, 혹시 어디쯤에 계세요?
아, 역사박물관에 있거든요.
네. 네, 제가 그쪽 세종문화회관 쪽으로 독립문 쪽으로 가겠습니다.
아, 진짜요?
네, 가겠습니다.
아, 또 착해. 어떡해. 알겠, 알겠습니다. 그러면 저 여기서 기다리고 있을게요, 보검 씨.
아, 네, 그럼 빨리 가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따 뵙겠습니다.
네, 이따 뵐게요.
네.
네. 예! 박보검 만나러 가야 돼. 박보검 만나러 가야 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아, 박보검이다! 아, 박보검이다! 웬일이야! 웬일이야! 박보검 왔어! 박보검 왔어! 진짜 왔어!
어, 나야, 태기. 웬열?
아, 박보검 씨 커피 드세요.
네.
제가 커피, 따뜻한 커피 좀 준비했어요.
어, 아, 아, 감사합니다.
아, 이런.
<laughs> 잘 먹겠습니다. 네.
보검 씨, 제가 보검 씨한테 오늘 소원 하나를 들어주고 이 제가 이거를 받아야 돼요.
네, 네. 네. 네.
혹시 소원 생각해 보신 거 있어요?
네.
뭐 있어요, 진짜?
네, 네.
아, 갑자기 바로 대답하는 거 보니까 좀 무서운데?
그래서 선배님과 셀카 찍고 저 사인 하나만 해주세요. 그래서 선배님과 셀카 찍고 저 사인 하나만 해주세요.
아이, 그런 게 어딨어요.
아, 괜찮아요. 괜찮죠? 전 좋아요.
아이, 그럼 줘야 좋지만.
<laughs> 저, 저, 네, 저.
<laughs>
네.
아, 너무 가리고 싶다.
음, 음, 음. 하나, 둘, 셋.
보검 씨, 여기 지효 누나에게 이렇게 해서 하나만 해주세요.
네네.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어, 내가 지금 소원, 소원 받고 있는 거 아니야, 지금?
와!
아, 어떡해!
감사합니다. 저도 한번 한 장만 부탁드립니다.
어떡해! 아, 박보검 씨 사인받았어, 이거 지금.
아니, 제가, 아니, <laughs> 감사, 네.
아, 대박. 보검 씨, 일단 보검 씨 소원이니까 제가
네. 또, 아니에요.
말이 너무 길다.
또 누구 만나 뵈셔야 돼요?
아니요, 저는 보검 씨만 보면 돼요.
<laughs>
저는 보검 씨만 보면은 저는 끝나요, 그냥.
아유, 감사합니다.
저는 오, 처음부터 오로지 보검 씨만 얘기해서.
아, 진짜로요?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아니, 별 말씀을요.
아니에요.
보검 씨, 진짜 스케줄 중간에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너무 고마워요.
네. 아니에요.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아, 진짜로 제가 진짜 스케줄 중간인 걸 모르고 이렇게 부탁을 드렸네요.
네. 네. 아니에요. 감사합니다, 선배님.
아, 이게 짧은 소원을 얘기하지 않아도 되는데.
아니에요. 나중에 또 기회가 되면 런닝맨 꼭, 네, 출연.
<laughs> 다음에 꼭 다 같이 한번 나오, 나왔으면 진짜 좋겠어요.
네. 저도요.
네.
오늘 꼭 일 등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오늘 힘내세요.
네, 감사합니다, 선배님.
제가 일 등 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꼭 저도 방송으로 하겠습니다.
안녕.
감사합니다.
아, 진짜 진짜 고맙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아니에요. <laughs> 아니에요.
진짜 진짜 고마워요. 보검 씨.
저 커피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아, 네.
은지야.
왜요?
뭐 보자마자 왜야? 은지야, 지금 런닝맨 촬영 중이야.
아, 예, 예.
은지야, 혹시 하영 씨 있잖아.
네.
아직 선거 안 하셨지?
아, 아직 안 했어요?
그치? 하영 씨 혹시 같이, 같이 있어?
장 보러 갔다고? 어디?
정글, 정글.
아, 정글 갔, 정글 갔다, 맞다.
수업 중이래요, 학교에서.
수업 중이구나.
네.
솔직히 지금 팔칠은 안 되죠. 팔칠은 저도 아는 사람 많아요.
아, 미안합니다.
기사님, 기사님, 조금만 더 빨리 가주셔도 될 것 같아요. 저 차를 일단 앞, 저 차를 앞질러야 되거든요.
저거보다는 빨리 갈 수 있겠지, 선생님?
얘들 쉽지 않았을 거야.
어, 뭐야, 뭐야, 뭐야.
축하드립니다.
일 등이에요?
일 등입니다.
Oh my God!
입후보로 자격을 얻었습니다.
아, 아, 감사합니다. 아, 다들 어디 간 거야?
두 번째 입후보자로.
예, 알겠습니다. 내가 이 등이야. 내가 이 등이지? 아, 아니네. 어? 아, 개리가 먼저 왔어?
저희 상황 종료됐고요. 입후보자 두 명은 이미 들어오셔서 이광수 씨는 입후보의 자격이 없습니다.
아예 자격이 없어졌다고요?
네, 지금 첫 번째 입후보 자격은 없어지셨어요.
그럼 그냥 포기하고 들어간 건가요?
포기가 아니라 못하신 거죠.
광수 씨, 광수 씨, 광수 씨, 광수 씨, 광수 씨.
뭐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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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일이야?
왜, 뭔 일 있었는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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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나는.
갑자기 왜 이래?
아, 얘는 왜 이러니?
나는, 나는. 있어봐, 있어봐. 이따가, 이따가, 이따가.
안경 벗어.
알았어, 알았어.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광수야.
먼저 오신 두 분, 유재석 씨랑 강개리 씨가 이제 입후보가 되겠습니다.
네. 네, 저는 섰어요. 저기 어떻게 할 겁니까? 아, 얘기 한마디 해봐요.
라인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그렇게 독한 사람 아닙니다.
내가 대장이 되면 어떻게 하겠다. 네.
그건 맞아, 그건 맞아.
개리한테 독하진 않아.
네, 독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스트레스 안 줍니다.
그럼.
예.
얘 진짜 독해. 알잖아.
아, 알지, 알지.
까불이 까불이.
저도 진짜 아시지만 까불이지. <laughs> 진짜 여러분들 힘들게 하는 스타일이 정말 즐거운.
아, 안 돼. 야, 넌 겪어봤잖아, 지금까지.
정말 한번 정말 아, 유쾌하게 정말 여러분 한번 한 시간 지나고 싶지 않으세요? 맞아요.
유쾌한 것과 스트레스를 받는 건 다릅니다.
맞습니다.
잘한다, 개리.
예.
와, 진짜
야, 개리 쪽으로 약간
개리가 낫다니까?
개리 형을 만약에 가면 우리가 또 만장일치가 되면 안 되니까 그런 거.
만장일치.
그치.
만장일치 되면 큰일 나니까.
오늘은 런닝맨 멤버들을 통치할 대장을 다수결로 뽑는 레이스입니다.
오.
다수결로 선택된 대장은 한 시간 동안 절대 권력자가 되어 다른 멤버들을 통치할 수 있습니다.
아하.
단 앞서 말했듯이 만장일치가 나올 경우 큰 불이익이 주어지는데요. 만장일치로 나올 경우 제작진이 여러분의 대장이 되겠습니다.
자, 이거 짜시면 안 되고 광수 씨 빨리 들어가세요.
예, 짜, 짜면 안 됩니다.
자, 하하 씨 빨리 들어가세요.
와, 이거 진짜 모르겠다.
야, 진짜.
짜면 안 돼, 짜면 안 돼.
이게 쏠림이 애매해.
우리가 만장일치가 안 되고
만장일치 절대 안 나와요.
대표 가겠습니다.
예.
누굴까요?
자, 누가 되든 축하드립니다.
예.
삼 대 이로
그분의 편입니다.
삼 대 이로 딱 갈리면 돼요. 우리 만장일치만 안 나오면 돼요.
아,
아, 하, 하, 하네, 하네.
아,
진짜. 야, 둘이.
제가 또 저럴 때는 또 참 좋아 보인다.
야, 너 제가 개리다. 야.
어?
오!
아,
지효 누나 개리 뽑는다, 지효 누나가.
오빠, 저 오빠 뽑았어요.
어, 송지샤!
정지시하고 강.
아, 진짜 송지효 하여튼. 아이, 큰일 났네, 이거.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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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 아!
라인 타네.
야, 너 니네 이거 아니었으면 벌칙 받을 것 같아.
그렇지. 잘했어.
그지?
잘했어. 일단 벌칙은.
아.
소수가 되면 안 되잖아, 그래.
개리야.
개리.
아.
누구죠? 종국이 형.
야, 나 아니었으면 니네.
야, 석진이 아니었어.
됐어, 다섯 넘었잖아.
마지막이지, 마지막.
넘었어요, 넘었어요.
야, 니네 나 아니었으면.
이거 정말
그지 댓글.
야, 니네 나 아니었으면.
아, 축하드립니다.
아, 여러분들 뜻 잘 알겠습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아니, 저는 석진이 형, 야, 그래도
뽑아야 돼.
야, 니네 나 아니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
그러니까요, 감사해요.
감사해요. 아, 약간 석진이 형 서운하긴 하네.
아유,
머리에 모양 낼 수 있게 이제 뭐 있거든요. 뿌리시면.
아유, 이거 어떡하시나.
한번 볼게요.
오빠 위로 더 대야 돼요.
아, 심해.
색깔 나.
아, 심해.
색깔 나. 오.
오빠 위로 더 대야 돼요.
아, 심해.
색깔 나. 오.
오, 색깔 잘 나오네.
오빠 위로 더 대.
이거를 그러면은
형 색깔 잘 나와.
지금 너무, 예.
안주색이야?
예. 아, 죄송한데 진짜 머리 위에서 티셔츠 날리고 싶어요.
아, 귀에다. 야!
아니, 그만! 된 것 같은데?
예, 형 옛날에 저 진짜 폭주족 같아.
저 색깔 배합도 좋네요.
아, 딱 좋아.
진짜. 봐봐요. 형 깜짝 놀랄걸?
이게 진짜 나쁘지 않아요. 아이씨, 양아치잖아. 아, 진짜 나 제일 싫어해. 나 진짜 이거 좋아한단 말이야.
나 지금 형 보면 나 형 보면 월드컵 열린 것 같아.
아, 이게 뭐야? 아, 미안해.
축구형.
아,
축제다, 축제! 대한민국!
대한민국!
아, 진짜.
아니, 지금 한마디도 안 하신
아, 나 근데 지금 티비 트신 분은 나 헤어스타일 이런 줄 알잖아.
그죠?
지금 약간 아, 나 너무 창피해.
보기 좀 그러니까 석진이 형이랑 재석이 형 다녀오시죠.
네. 아이고.
뒤끝이 또 있으시네.
잘하신다.
아니, 저 선생님.
아니, 하시네.
아니, 아니, 권력이 진짜 이런 겁니까?
아니, 지금 아시잖아요.
제가 권력보다는
부장님, 뭐가 입고 싶, 뭐가 드시고 싶으세요?
저는 닭볶음탕 먹고
닭볶음탕.
또 다른 거 드시고 싶으신 분 없으십니까?
저 각종 다과.
다과, 과일과,
네. 네.
다과 있어야지.
디저트로 각종 초콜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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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콜릿.
초콜릿, 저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네. 미치겠다.
여러분, 저 저희가 말을 한번 해볼게요.
네.
네, 네, 네.
네, 들어가 계세요. 네.